반갑습니다. 준필입니다. 오늘 영덕에 저 비밀 아지트로 캠핑 떠납니다. 오늘 아주 기분이 좋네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아, 일 마치고 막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빨리빨리 서둔다고 뭐 챙기는 거 다 챙기는가 모르겠습니다. 오늘 가서 재밌게 놀고 새로운 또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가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좀 춥다고 하는데 별로 춥지가 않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구십 미터 앞 대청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가습기도 샀습니다. 그
이백 미터 앞에 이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대청
다이소에서 삼천 원 주고 샀습니다. 아직도 저는 아이스 커피 먹습니다.
Wind is blowing through our hair, the lights are shining everywhere.
오늘 저희 아로비님과 함께 재밌는 여행을
From up above and down below, we fall into the afterglow.
짧습니다. 안 자고 올 수도 있고 나중에 아로비님 운전시켜 드릴게요.
So now, this is the perfect night tonight.
오늘 짧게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Oh, oh, it's now or never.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갑니다.
Come on, let's light up the sky.
아, 시간은 두 시간 십오 분 정도 걸리네요.
Oh, oh, now we're together.
백오십삼 킬로미터 나오네요.
Come on, let's light up the sky.
우리 차도
Just you and I.
백 킬로미터.
Let's light up the sky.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이 경주학생이 마지막 날씨가
Let's light up the sky. Just take my hand and we can run like tigers underneath the sun.
이것도 내리고 들어가고 아직 갈 길이 한참 남았네요.
The moon is old, the night is young, and this is where we all belong.
육십구 킬로미터. 왔다 경주!
So now, come let your soul and mine ignite. Oh, oh, it's now or never. Come on, let's light up the sky. Oh, oh, now we're together. Come on, let's light up the Sky.
아,
Just you and I.
이것도
Let's light up the sky.
우와.
Let's light up the sky.
오, 어, 바다.
Oh,
정리하고.
light up the sky. Let's light it up.
우와.
Come on, light it up.
우와.
Yeah, yeah, yeah.
우와, 겁나는데.
Let's light up the sky.
우와.
Oh, oh, it's now or never. Come on, let's light up the sky. Oh, oh, now we're together. Now we're together. Yeah. Light it up, light it up, light it up. Let's light up the sky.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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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up the sky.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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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up the sky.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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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up the sky. Let's light up the sky.
어, 불을 태웠으니까 추석 지금 불이 겁나 춥습니다 지금. 와. 어. 차. 이 봐봐. 와, 또 불멍 좋네. 와, 근데 너무 춥는데. 이게 나무가 부사지야 솥을 올리가 밥을 물긴데 아쉽네. 와, 근데 오늘 무슨 파도가 왜 이리 심하게 치지? 와, 겁나네. 살벌한데. 우리의 아지트가 노출됐습니다. 와, 이거 캠핑카도 있고 차들이 몇 대 있어요. 원래 진짜 이, 이 날씨에는 한 대도 없는데. 대박이네.
자, 파도하고. 아, 제가 제 라이브, 자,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야, 진짜 바람이 너무 세요. 지금 영하, 그냥 기온만 영하 육 도고 체감상 한 십 도가 좀 된다는데, 진짜 농담 아니고, 이번에 느낀 거는 장작불은 자연의 섭리다. 장작불에 안 붙이는 건 없다. 가스불은 아무 필요 없습니다. 하고 <clears throat> 파도도 너무 많이 쳐요. 와, 지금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소리도 잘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아, 진짜 바람 진짜 노, 노지 느낌? 근데 여기는 화장실도 있고 되게 좋아요. 지금 가로등도 저희가 뭐 후라시를 달거나 한 게 하나도 없어요. 가로등만 보이세요. 네. 옆에 차, 차를 이렇게 대는 것도 보여주고, 네, 차를 이렇게 대면 됩니다. 소나무 사이로 이렇게 받고, 여기서 완전 힐링 즐기시다 가면 되는 거. 잘, 잘 모릅니다, 이거. 지금도 보면 차 댈 자리가 한 열 군데? 열 군데 정도 되겠지? 그 정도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많이 찍고 오세요. 안 나도. 최근에는 가로등을 좀 이거를 사도록 할게요. 아, 아니다. 옛날에 수영하는데.